혹시 돈 받았나요 이거? <laughs> 사랑해 주세요 여러분. <laughs> 한국의 영화관들이 지금 외국 자본에 잠식당하고 있습니다. 우리의 아이들은 앞으로 어디서 영화를 봐야 될까요? 집에서 봐야 될까요?
분위기 뭐예요, 갑자기?
<laughs> 감성 감성.
음, 이런 분 아니었잖아요.
<laughs> 뭐 한국 영화가 왜 위기입니까 현재?
어, 사실 한국인 뭐 말씀해 주신 것도 맞는 말이긴 한데 지금 뭐 일반적인 어, 시선으로 보면은 사실 한국 영화가 지금까지 좀 지금의 위기에 대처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좀 자업자득으로 위기에 처했다라는 게 사실 중론이기는 하거든요.
네. 음, 자연의 법칙, 어, 약자는 먹힌다.
약육강식이라고도 하죠. 예.
<laughs> 아주 그죠 약간.
안타깝지만 네, 그렇게 보는 입장도 있습니다.
<laughs> 아, 한수 배웠네.
지금 네.
약육강식, 인텔리, 오케이.
<laughs> 어려운 단어 아닌데 그렇게. <laughs>
<laughs> 약육강식. 하지만 저희가 뭐 토끼가 사자한테 먹히든 그냥 먹혀야 됩니까? 축구에서도 유소년 축구단이 없었으면 제이의 손흥민, 뭐 세계의 벽 높지 않잖아요. 영화도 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.
그렇죠.
영화에서 유소년 축구단 또 인재를 키울 수 있는 시스템이 있나요?
뭐 영화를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이 어, 가장 접근하기 쉬운 곳이 이제 독립영화입니다. 그렇게 독립영화에서 어, 본인의 실력을 쌓아야지 앞으로의 한국 영화도 더 발전할 수 있다고 보거든요.
독립영화가 살아야 유소년 축구단처럼 손흥민처럼 봉준호처럼 박찬욱처럼 맨디처럼 <laughs> 나올 수 있는 거군요.
박찬욱처럼 네, 네 그렇게 나올 수 있는 겁니다.
네. 어, 우리는 관객들은 무엇을 해야 될까요? 그냥 뭐 댓글로 뭐 응원한다 이렇게 뭐 써야 될까요?
어, 아닙니다. 그냥 보고만 있을 순 없죠.
네.
어, 그래서 영화를 만드는 사람들이 어, 본인의, 본인이 더 좋은 작품을 만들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어, 많이 영화를 많이 보고 또 네, 영화를 많이 찍고 그리고 네, 그 영화를 관객들에게 많이 선보여야 됩니다.
음. 어, 많이 보고, 음. 음, 감독들이요. 음. 어, 선보이는데 어, 소통의 과정이 좀 필요하겠네요.
네, 맞습니다.
피드백, 소위 말하는 소통을 안 하면 자기가 잘 찍고 있는지 안 찍고 있는지 모르니까. 어, 그렇다면은 우리는 관객 감독님과 그 제작진들과 연기자들과 이야기를 하는 부분에 있어서 저희가 직접적으로 얘기를 하면은 한국 영화가 경쟁력을 더 높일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네요.
맞습니다.
음, 그런 자리가 있나요? 저희가 한몫을 할 수 있는?
아, 네, 있습니다.
네.
어, 이번에 중랑미디어 센터에서 이렇게 어, 독립영화 두 편을 상영한 다음에 감독과 배우들 그리고 어, 이, 특정 단체와 이렇게 어, 마주 앉아서 지브이를 진행할 수 있는 기회가 마련이 됐습니다.
음, 네. 음. 음. 어, 집이라는 거는 관, 그 감독님, 배우, 거기 참여했던 분들과 또 우리 주민들 간의 그 소통, 또 영화를 사랑하는 분들이 또 소통을 하고 피드백을 주고 재미없으면 재미없다고 얘기할 수도 있고 이 부분은 좀 재밌었다 뭐 이런 얘기도 할 수도 있는 거겠죠.
네, 맞습니다. 하고 어, 감독과 배우랑 직접 소통을 하면서 어, 질문을 할 수 있고 토론도 할 수 있는 자리입니다.
음, 솔직한 우리가 영화관에 가서는 그냥 보고 나오면 땡입니다. 하지만은 이것은 본 다음에 소통을 할 수 있는 겁니다, 여러분. 여, 여러분들이 주인공입니다. 이 행사는요. 맞죠?
맞습니다.
예, 여러분이 주인공이니까요. 또 처음 하는 행사입니다. 다큐 시네입니다. 이 행사가 처음 하는 행사고요. 처음 하는 행사니까 어, 새싹입니다, 여러분. 어, 우리가 물을 줘서 이 행사가 또 N차 여러 두 번째, 세 번째 갈 수도 있지만 <laughs> 첫 행사가 망하게 되면 자연의 법칙 뭐죠? 약육강식이라고 했나요? <laughs> 밟아 밟아 죽을 수도 밟아 죽 밟아 죽고 피 흘리고 어, 뭐야 잡아먹히고 어, 소멸할 수 있습니다, 여러분.
얘기했잖아요, 아까. 네.
어, 영화를 사랑하시는 또 영화에 관심 있는 분들 오십시오. 다큐시네 우리가 한번 살려보자고요, 이거.
많은 관심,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네.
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관심만 <laughs> 있으면 안 됩니다. 와야 됩니다, 여러분. 오십시오. 미어 터지게 한번 해보자고 이거.
많은 참여 부탁드려요. 네.
음, 미어 터져야 돼. 혹시 돈 받았나요, 이거?
한 푼도 안 받았습니다.
<laughs> 우리나 좀 살아야겠는데 영화도 살고 우리도 살고 합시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그때 뵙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